음, 낭만 있는데요?
비 오는 캠핑장이 또 매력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
어.
어, 캠핑 가고 싶다.
말을 하려고 해도 그게 또 당신의 화를 돋구는 말이 돼버리니까 맨날 변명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또 내 얘기하고 있다고. 당신이 바라는 대답이 있잖아, 항상. 그냥, 그냥 힘들었었겠구나 얘기하면 안 돼? 그러면 또 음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난 항상 실수로 생각이 되니까 아, 괜히 또 승질 돋구는구나. 그러니까 당신의 그런 말에 나는 또 할 말이 없어.
음.
할 말이 없는 거지.
음.
음. 똑같이 바꿔서 생각하면은 그래, 당신도 참 힘들었겠다. 힘들게 더웠는데 오늘 어땠어? 뭐 그런 거라든지 뭐 그런 얘기 당신도 안 하잖아.
음.
회사 얘기 하는 거 자체를 당신도 싫어하고.
음.
내가 몸살 나가지고 집에서 이. 애들 감기 얼마 가지고 몸살 나가지고 그치? 집에 덜덜 떨고 있을 때였어 그치? 나 덜덜 떨고 있는데 거기서 뭐라 했어? 아, 요새 회사가 어떻고 이랬지. 몸은 괜찮냐? 많이 아팠냐? 미안하다. 이 말 한마디도 없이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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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것, 그것 때문에 내가 미안해했고 우리, 우리 싸웠잖아 또.
그렇게 싸우면 다음에 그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얼굴이라도 한번 들여다봐야 돼. 그게 싸우는 이유라고 난 생각해.
음.
근데 우리 싸움 뭐해? 오빠는 다음에 똑같이 해. 내가 아프면. 한결같았어. 단 한 번도 달라지지 않고.
그래.
음.
어.
내가 화가 나는 건 진짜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? 어? 지금 이거 신청해서 오늘 아침처럼 오빠가 여섯 시 알람을 맞춰 어디 간다고 여섯 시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날 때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드는 줄 알아? 할 줄 몰라서 안 했던 게 아니구나.
음.
음. 음.
어? 글램핑 간, 간다고 하니까 오 일 전에 주소를 물어보고 어? 내가 아프다 그러니까 많이 기침 많이 나니 물 한 잔 떠다 줄까?
음.
음.
어, 그러게요. 하실 수 있네요.
정말 당황하신 것 같아요, 얼굴이.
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물, 물.
어.
음?
뭐 또 필요한 거 있나? 애들 뭐 시킬 거는.
몇 년을 안 했던 거 그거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나는 한, 나도 해, 나는 했었다고 나도.
아, 오빠. 아니 진통을 할 때도 물 한 잔도 안 떠다 준 사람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딱 그 순간 당신은 그러니까 당신에게
아, 그 순간이 아니라 매번 그랬다고.
당신에게 가장 서 어떻게
그럼 진짜로 죽이라도 한번 날 사다 준 적이 있어?
죽도 사다, 싸워갖고 죽을 사다 놓은 적은 있지.
그건 누가 시켜서 한 거잖아.
삼계탕을 사다 준 적도 있고 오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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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을 사온 적도 있고 케이크를 사온 적도 있고.
그것도 싸우고 나서 한 거잖아. 그것도 싸우고 나서 한 거잖아.
음.
나 이게 너무 싫어, 오빠. 내가 웃고 있을 때도 아, 내가 좀 챙겨줘야 되겠다 해야지. 말했잖아. 안 하던 거를 이번 주에 오빠가 너무 많이 해서 너 되게 이상한 사람 같다고.
음. 음.
그러니까 뭐 좀 잘해보려고 하면은 또 왜 그래? 안 하던 짓 해? 또 그렇게 말하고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불만이구만.
음.
음. 음.